사랑하는 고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구월 첫째 주 고등부 예배를 사도신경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사랑하는 친구들과 함께 나눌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열왕기상 십일 장 구 절과 십 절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구 절과 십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두 가지 마음입니다. 우리 다 같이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또 그의 이방 여인들을 위하여 다 그와 같이 한지라. 그들이 자기의 신들에게 분향하며 제사하였더라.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시고 이 일에 대하여 명령하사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 하셨으나 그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으므로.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 정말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게 얼마나 힘들고 그 자리에서 예배 자리 지키는 게 얼마나 고된 일인지 전사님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예배 시간을 기억하고 이 예배 영상을 통해 우리가 정말 고등부가 하나 되는, 더 하나 되는 그런 계기이자 개, 귀한 원동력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이 시간 지키기 어렵겠지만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예배 시간을 꼭 기억해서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라도 전도사님과 친구들이 만나고 또 귀한 말씀 함께 나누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우리가 요 근래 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있죠. 사랑해라는 프로젝트는 이제 다 떨어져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바로 수화라는 언어를 배워보는 겁니다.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해볼 수화의 언어는 만나서 반가워 라는 단어입니다. 정말 여러분들이 너무 만나고 싶어서 이 단어를 선택해봤어요. 전도사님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나서 반가워. 한 번 더. 만나서 반가워. 자, 친구들, 수화에는 큰 특징이 있어요. 이 모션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표정이 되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말 반가울 때는 표정을 활짝 밝게 웃고 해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옆에 있는 친구 가족을 바라보며 하면 한번 만나서 반가워 한번 해볼까요? 해볼게요. 시작! 만나서 반가워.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꼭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안 하고 그냥 쳐다만 보고 있을 걸 상상하면 참 많이 부끄럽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같이 해줬으면 좋겠어요. 네. 사랑하는 친구들, 혹시 여러분들은 연애라는 걸 해본 적이 있습니까? 네, 절대 무시하는 거 아닙니다. 연애 해본 적 있어요? 아니면은 다른 친구들의 연애하는 모습이나 아니면은 정말 연애 이야기를 깊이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최근 방영되었던 부부의 세계라는 드라마는 많은 부부들과 결혼을 앞둔 수많은 커플들에게 큰 인기와 공감을 얻어서 무려 이십팔 점 사 퍼센트라는 시청률을 갱신한 대히트를 친 드라마입니다. 특히 이 드라마의 중심 인물이자 문제의 원인이 되는 남편 이태호라는 인물은 극중 부인인 지선우와 여병규 회장의 딸 여다경을 동시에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로 인해 자신의 부인 지선우에게서는 안정감과 평안함을 누리는 사랑을 하고 여다경에게서는 쾌락과 즐거움의 사랑을 하며 아슬아슬하게 위태롭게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 모든 사실을 알게 된 지선우와 여다경은 둘 중 한 명만을 선택하라고 이야기하지만 이태호는 끝까지 둘을 놓지 못하는 욕심 때문에 그 둘을 끝까지 사랑하며 두 여자를, 여자를 놓지 않는 욕망을 보이게 됩니다. 그로 인해 이태호의 인생은 힘들고 절망스러운 많은 상황들을 겪게 되었고 결국 어떤 것 하나도 제대로 잡지 못한 채 모든 것을 잃은 이태호의 인생을 보여주며 이 드라마는 끝이 나게 됩니다. 즉 이 드라마를 시청했던 수많은 시청자들은 이태호의 이중적인 말과 행동, 그의 그 두 가지 마음을 보며 분노했고, 그리고 이태호의 명대사 중 하나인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 라고 외쳤던 그의 정말 뻔뻔한 이 명대사가 온 시청자들의 분노와 진노를 사게 했습니다. 즉 그의 잘못된 마음과 사랑으로 인해 처벌받게 된, 심판받게 된 그의 인생을 보며 어떠한 시청자들도 아파하지 않고 연민을 가지지 않고 분노하며 화를 내며 오히려 기뻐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세상 중 누구를 사랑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입니까? 세상입니까? 아니면 이태호와 같이 둘 다 사랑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저번 주 솔로몬의 올바른 기도의 모습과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전적으로 신뢰하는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솔로몬의 삶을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올바른 마음과 올바른 기도와 그의 삶을 보시며 그에게 필요한 것을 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솔로몬은 자신을 위해서 정말 세상이 말하는 수많은 가치와 힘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이스라엘을 올바르게 통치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마음을 구하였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마음을 귀하게 여기시고 그가 구하지 않았던 수많은 축복을 더 갑절로 내려주십니다. 그로 인해 온 세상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솔로몬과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에 큰 영향을 받게 되었고 이천이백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던 스바라는 나라의 여왕은 솔로몬의 지혜를 시험하기 위해 그 명성을 듣고 직접 찾아오게 됩니다. 하지만 솔로몬의 지혜를 두 눈으로 확인하게 된 스바 여왕은 자신이 데리고 온 수많은 군사들과 신하들이 보는 앞에서 또한 이스라엘 수많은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하며 솔로몬을 인정하는 고백을 보이며 자신이 가지고 온, 온 재물을 자신이 스스로 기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찬양하며 드렸던 모습을 우리는 저번 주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열왕기상 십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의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세상의 그 어느 왕보다 큰지라. 온 세상 사람들이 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 원하여. 아멘. 기록된 것처럼 스바 여왕과 온 세상의 왕이 가진 지혜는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준 지혜와 감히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크고 놀라웠습니다. 그로 인해 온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지혜를 얻은 솔로몬을 보기 위해 앞다투어 자기의 재물을 들고 나아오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이처럼 솔로몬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수많은 축복 속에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통치하며, 통치하고 있었고, 자신의 나라의 백성들에게만 존경받고 사랑받는 것이 아니라 온 세상 사람들에게 존경과 사랑과 큰 인기를 누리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솔로몬의 마음 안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또 하나의 다른 마음이 존재했습니다. 열왕기상 삼 장 일 절과 삼 절 두 두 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삼 장 일 절과 삼 절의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애굽의 왕 바로와 더불어 혼인 관계를 맺어 그의 딸을 맞이하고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하였으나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더라. 아멘. 솔로몬은 하나님을 분명히 사랑하며 아버지 다윗이 행했던 대로 따라가기에 힘쓰는 노력하는 삶을 살아간 건 분명합니다. 하지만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한편으로는 이방 여인을 사랑하는 마음 또한, 그런 죄악된 마음 또한 함께 품고 살아갔다고 말씀엔 정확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솔로몬은 분명 자신이 하나님을 여전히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 크기 때문에 이방 여인을 사랑하는 것은 분명 큰 죄가 되지 않을 거다라는 마음을 스스로 품고 판단하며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솔로몬이 가지고 있었던 두 가지 마음, 즉 이방 여인을 사랑했던 이 마음은 결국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마음으로 커져서 후궁 칠백 명과 첩 삼백 명을 거느리는 큰 죄악으로 변질되어 버리게 됩니다. 우리 열왕기상 십일 장 사 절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의 나이가 많을 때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니. 아멘. 즉 이스라엘 왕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그 누구보다 앞서 순종하며 거룩하게 살아가는 본보기가 되어야 하는 왕의 신분이었지만 솔로몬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통해 자신이 모든 것을 올바르게 판단하고 결정할 수 있다라는 교만과 자신의 착각에 빠져 살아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결과 그는 하나님과 이방 여인을 사랑하는 이 두 가지 마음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고 결국 이방 여인들의, 이방 여인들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더 커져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을 섬기게 되는 죄악을 범하게 되는 그의 삶과 마음의 중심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팔 절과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또 그의 이방 여인들을 위하여 다 그와 같이 한지라. 그들이 자기의 신들에게 분향하며 제사하였더라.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시고 이 일에 대하여 명령하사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 하셨으나 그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으므로. 아멘.
솔로몬은 이방 여인을 사랑하는 그 마음 때문에 이방 여인들이 섬기는 우상들에게 분향하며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산당을 지어주게 됩니다. 그로 인해 이방 여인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있는 그곳에서 자신들이 섬기는 이방신을 섬기고 분향하며 제사하는 행위를 거리낌 없이 서슴없이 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많은 백성들은 그런 이방신들을 섬기는 죄악된 모습을 보며 큰 영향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전 솔로몬의 아버지였던 다윗이 큰 죄를 범하였지만 용서하시고 사랑하셨던 것처럼 그의 아들 솔로몬이 현재 큰 죄를 짓고 살아가지만 여전히 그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한 번이 아니라 두 번이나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경고하시지만 이미 솔로몬의 마음은 하나님께 겸손히 듣는 마음을 구했던 그의 마음의 중심이 아니라 그의 한편에 있었던 다른 마음, 즉 이방 여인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욱더 커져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음성조차 듣지 못하는 죄의 삶으로 가득 차버린 영적 귀머거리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솔로몬의 현 상태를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즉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경건했던 솔로몬은 그 누구도 행할 수 없었던, 아버지 다윗도 하려 했지만 하나님께서 하지 못하게 하셨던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그 거룩한 일을, 거룩한 축복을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고 행하게 하셨지만 솔로몬의 인생의 끝은 하나님의 성전을 지었던 그 거룩한 손이 하나님이 아닌 이방 여인들을 위해 우상들을 섬기는 산당을 짓게 만드는 악한 죄의 손으로 변질되었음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즉 솔로몬이 품었던 작은 마음, 즉 두 가지 마음 중 이방 여인을 사랑했던 마음은 결국엔 하나님을 사랑했던 마음을 돌아서게 만드는 계기이자 원동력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우리는 솔로몬이 가졌던 두 가지 마음 중에 우리는 과연 어떤 마음을 선택하며 살아가야 하며 우리 마음에 과연 어떤 마음들이 존재하고 있는지 올바르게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솔로몬은 분명 자신이 가진 지혜와 능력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끝까지 지켜내며 이방 여인을 사랑했던 이 마음을 자신이 컨트롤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며 살아갔습니다. 하지만 그는 오히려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이방 여인에 대한 마음으로 인해 멀어지게 되고 돌아서게 되는 계기이자 원동력이 되어 하나님을 완전히 돌아서는 그의 삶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 속에 솔로몬이 품었던 두 가지 마음처럼 우리의 삶 속에는 하나님과 또 다른 무언가를 품고 있는 이 마음들은 무엇이 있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과 당장 내일 있을 시험 중에 무엇을 더 사랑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과 여러분을 향한 계획과 목적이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과 유튜브, 게임, 쇼핑 중에 무엇을 더 사랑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과 대화하는 그 귀한 시간과 친구들과의 약속 중에 무엇을 더 귀하게 여기며 사랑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비전 속에 돈, 명예, 능력, 취업, 과연 어떤 것을 더 사랑하고 계십니까? 분명 여러분들은 방금 전도사님이 얘기한 이 여러 가지 두 가지 마음은 분명 여러분들이 다 가지고 있는 상황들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중 무엇을 선택하기 어려울 만큼 여러분들은 이미 이런 두 가지 마음을 품고 살아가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 두 가지 마음을 품고 떠오르게 되지만, 인식하게 되지만, 내가 분명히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있어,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마음을 지킬 수 있어 라는 여러분들의 스스로의 판단으로 착각 속에 여러분들은 이 두 가지 마음을 허용하고 살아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가 우리의 삶을 천천히 되돌아볼 때 분명히 여러분들이 하나님보다 사랑하고 있는 그 어떠한 한 가지 마음이 하나님을 더 기억하지 못하며 하나님을 더 사랑하지 못하며 하나님을 더 찾지 못하게 되는 계기이자 원동력이 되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분명히 깨닫고 기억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 가지 예로 전도사님은 말씀 묵상을 아침에 일어나서 하려고 노력하지만 아침에 일어나서 빨래를 해야지, 설거지를 하고 해야지, 밥을 먹고 해야지, 뭘 준비하고 해야지, 아 잠깐 쉬었다 해야지 하다 보면 밤 아홉 시, 열 시가 돼서 묵상을 하게 되는 전도사님의 삶을 되돌아볼 때가 참 많습니다. 분명히 여러분은 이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하려고 할 때 분명히 한 가지의 마음이 떠오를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때 무엇을 선택해야 합니까? 사랑하는 친구들, 분명 여러분들의 시기에는 절대 포기할 수 없는 시험 공부와 대학 진학과 같은 환경 속에 여러분들은 절대 어떻게 할 수 없는 이 상황 속에 많은 고민과 어려움을 겪을 것입니다. 하지만 전도사님이 계속 얘기하지만 시험 공부와 대학 진학 포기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 우선으로 두고 살아가는 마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시험 공부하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하십니까? 아니면 사랑하는 친구들 대학 진학을 놓고 고민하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 드리십니까?
여러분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시험 공부와 대학 진학을 포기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살아가기 전에 하나님을 더 우선으로 두는 마음의 중심을 가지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예배의 자리와 말씀 묵상, 기도의 시간을 여러분들은 분명히 그 어떤 것을 하기보다 가장 우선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런 삶을 살아갈 때, 여러분들이 시험 공부하고 대학 진학을 놓고 고민할 때 세상이 주는 지혜와 지식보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시험 공부와 대학 진학을 더 잘 준비할 수 있을 거라 전도사님 확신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그렇기 위해 여러분들은 세상이 주는 지혜와 방법을 더 우선으로 두고 살아가지 맙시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지혜와 능력으로 지금 이 중요한 고등학교의 시기를 한번 우리 같이 한번 경험해 봅시다. 사랑하는 친구들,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지키기 위해 하나님을 우선으로 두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신앙과 삶을 통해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놀라운 한 주, 한 달, 여섯 달, 일 년, 삼 년 여러분들의 중요한 고등학교의 시기가 되기를 전도사님이 함께 기도하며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문교회 고등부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선으로 두고 살아가는 귀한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귀한 편지는 빌립보서 이 장 이 절과 오 절의 말씀입니다. 전도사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들은 같은 생각을 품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이 되어서 나의 기쁨이 넘치게 해 주십시오. 무슨 일을 하든지 경쟁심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여 자기보다 서로 남을 더 낮게 여기십시오. 또한 여러분은 자기 일만 돌보지 말고 서로 다른 사람들의 일도 돌보아 주십시오. 여러분 안에 있는 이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것은 곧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정말 이 중요한 고등부 시기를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의 삶의 환경과 삶의 문제와 고민은 너무나도 크고 어렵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우리가 이때 더욱더 하나님을 찾기 위해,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과 더욱더 교제하며 힘쓰기 위해 노력하기 원합니다.
하지만 주님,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이 하려는 그 모든 경건 생활 속에 또 다른 마음들이 무수히 우리의 삶을 공격하고 나에게 많은 유혹을 합니다. 하지만 주님, 우리가 그럴 때 오늘 솔로몬의 이야기를 기억함으로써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더욱더 우선으로 두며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 주시는 큰 지혜와 능력으로 우리의 모든 어려움과 문제를 이겨낼 수 있는 힘과 힘과 계기를 얻을 수 있는 하나님 큰 축복을 얻으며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코로나와 많은 문제 속에 우리 아이, 우리 고등부 친구들이 어려운 시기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 이때 하나님을 더 의지하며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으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힘을 경험하는 귀한 고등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힘과 능력과 마음을 지킬 수 있는 아버지 정말 거룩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도 아버지께서 함께할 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사랑하는 친구들, 광고 시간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지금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우리가 뉴스에서 봤던 것처럼 한 주 더 온라인 예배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전사님이 항상 기도하기는 여러분들이 정말 좋은 대학, 좋은 성적, 정말 그것도 같이 기도하고 있지만 정말 이 시기에 여러분들의 신앙이 무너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전사님 또한 정말 하루하루 힘들게 신앙을 지켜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얼마나 그 신앙을 지키는 것이 힘들지 많이 마음이 아프고 걱정이 됩니다. 하지만 전사님이 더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위해 더 기도할 테니까 여러분들 정말 힘들더라도 정말 예배 시간을 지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마음을 지키도록 노력합시다. 그리고 전도사님과 부장님, 선생님들이 매주 수요일마다 여러분들 위해 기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전사님이 지금 이제 큐티를 구월, 시월 큐티 책을 구매를 했는데 혹시 여러분들 중에 큐티를 함께 하고 싶은 친구들이 있다면 언제든 얘기해 주세요. 전사님이 큐티 책 구매해서 여러분들에게 갖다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하고 싶으신 친구들이 있다면 언제든 전사님이나 선생님한테 연락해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 기도 제목 있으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해주고, 전사님이 이제 올해가 벌써 구월인데 우리가 정말 올해가 가기 전에 큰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어, 귀한 프로그램을 선생님들과 함께 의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친구들 힘내시고 항상 전사님이랑 선생님들이 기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시기를 함께 잘 이겨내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하고 고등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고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고등부 친구들, 이번 한 주도 화이팅입니다. 사랑합니다.